안녕하세요. 유니테크 파주대리점입니다. 자, 오늘은 쏘렌토 오인승, 오인승 고객님께서 찾아주셨어요. 오늘 이제 전기 작업을 매립을 할 텐데, 아, 매립 모델은 저희 유니테크파워뱅크 이백팔십 암페어 두 개 병렬 연결할 것이고요. 자, 삼 킬로와트 인버터 달고 한전 충전기 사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 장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오 번 파워탭, 그것도 같이 장착을 할 겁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백팔십 암페어 유니테크파워뱅크 두 개, 그리고 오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 삼 킬로와트 인버터, 그리고 한전 충전기 사십 암페어, 그리고 오 번 파워탭 이렇게 할 것이고, 자, 이 열 시트 뒤에 뒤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자, 가로질른 저기 압축 커팅을 하고 장착을 할 것이고요. 장착 공간은 저렇게 마련이 됐습니다. 자, 운전석 사이드 패널을 탈거를 했고요. B pillar 패널도 탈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열 시트 사이드 패널도 탈거를 했습니다. 자, 트렁크, 트렁크 사이드 트리 다 탈거를 했어요. 이렇게 이제 배선 작업을, 매립 작업을 하기 위해 준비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제가 배선 매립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쏘렌토 오인승 일 차적으로 배선 매립을 마쳤습니다. 일단은 자, 주행 충전기로 가는 배선 시동 배터리까지 빼놨고요. 자, 에이씨씨 신호선 빼고, 자, 배선은 이렇게 사이드 스텝 따라 expander tube로 다 감싸갖고 B pillar 사이로 들어갔고요. 자, B pillar 사이로 나온 배선 이렇게 순정 매트 따라 매트 안쪽으로 왔습니다. 매트 안쪽으로 와서, 자, C pillar trip 매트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 이렇게 일단은 빼놨습니다. 빼놓은 거 트렁크에서 보시면은요, 요런 상황이 되겠죠. 요런 모습이. 아, 이제 차후 작업은 아마 이제 조립을 하면서 파워 뱅크 연결하고 인버터 연결하고 충전기 연결하면은 아마 완성된 다 조립이 끝난 상태의 영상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작업을 진행할게요. 자, 쏘렌토 이천십팔 년식 오인승이었습니다. 오인승. 자, 전기작업 매립 마쳤고요. 보시는 것처럼, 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expander tube에서 주름관을 다 감싸갖고, 어, 뒤로 연결이 됐고요. 여기 백이십 암페어 에이엔엘 휴즈 연결해 드려 달아드렸고요. 아까 매립한 배선 위쪽에 패널들을 다 조립을 했어요. 조립을 하고 보시는 것처럼 그냥 원래 있던 그대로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열, 이 열 사이드 팬, 저, 패널도 마찬가지고요. 깜쪽같이 매립을 하고 조립을 했습니다.
자, 트렁크 이엘 시트 뒤에 파워뱅크 매립한 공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백팔십 암페어 저희 유니테크 파워뱅크 두 개, 그리고 옆으로 삼 킬로와트 인버터 누전 차단기 다 달아드렸고요. 삼십 암페어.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앞쪽에 사십 암페어 한전 충전기, 뒤쪽에 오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 저기 오 번 파워탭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넣어드렸어요. 뭐 더 이상 어떻게 배선 정리서부터 이렇게 깔끔하게 넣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오늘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팔 년식 쏘렌토 오 인승, 오 인승 파워뱅크 전기 작업을 마쳤습니다. 자, 좀 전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최대한 깔끔하게 해드리고 최대한 안전하게 해드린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느 고객이든 언제 찾아주시든 나름대로, 어, 편의성과, 어, 깔끔함, 정리정돈이 잘된 것으로, 잘된 방법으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차종이든지 항상 말씀드리지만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전화 상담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유니테크 파주대리점이었습니다.